컴퓨터를 직접 조립하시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직접 컴퓨터 조립을 하면 비용 절감이 됩니다. 동일한 성능의 컴퓨터를 구매할 때 완제품 PC보다 직접 조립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비용이 더 적게 듭니다. 부품을 개별적으로 구매하기 때문에 중간 마진이나 브랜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부품 자유롭게 선택 및 성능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가 원하는 용도, 즉 게이밍, 영상 편집, 사무용 등에 맞춰 각 부품들 CPU, 그래픽카드, 메인보드, 쿨링 시스템 등을 자유롭게 선택하여 최적의 성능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부품 호환성이나 파워서플라이 용량 등을 직접 확인하여 안정적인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가 쉽습니다. 미리 정해진 부품으로 판매되는 완제품 PC와 달리 직접 조립한 PC는 나중에 특정 부품만 교체하거나 추가하여 업그레이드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 이를 통해 미래의 기술 발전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높아집니다. 컴퓨터를 직접 조립하는 과정에서 각 부품의 역할과 상호작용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. 이는 추후 문제 발생 시 자가 진단 및 해결 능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만족감과 커스터마이징이 높습니다. 자신만의 컴퓨터를 직접 완성했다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으며 개인의 취향에 맞춰 디자인이나 성능을 세부적으로 커스터마이징하는 즐거움도 있습니다. 직접 조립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 있지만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계십니다. 컴퓨터 조립이 필요하시면 전문 업체에 의뢰하셔도 됩니다. 전화주세요. 원하시는 사양에 맞는 부품으로 조립을 해드립니다.